아, 오늘은 어, 경농 한번 볼게요. 음, 코스피고 어, 일단 거의 거의 진짜 몇 년간 여기서 신고가를 찍고 거의 여기서 놀고 있었네요. 여기 한번 이렇게 찍고 또 여기서 사이에서 놀다가 최신 걸로 본다면 하락 추세로 갔죠. 하락 추세. 조금 소파동으로 봤을 때 하락 추세에서 한번 추세 전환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박스권에서 놀고 있죠. 그리고 여기서 한번 조금 개미한테 한번 줬어요. 너네 이거 팔아라. 팔고 이렇게 떨어뜨렸죠. 떨어뜨리고 계속 매집봉 몇 개씩 띄우면서 이런 식으로 매집을 조금 열심히 하고 있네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파주고 여기서 지지 한번 해주고 계속 매집봉 띄워주면서 이번에 또 올랐죠. 어, 그래서 이거는 조금 장기적으로 들고 있으면은 저는 좋을 것 같다고 봐요. 계속 모아가면서. 워낙 매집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매집봉 거래량 하면서 띄우죠. 그래서 이거는 자기가 할 만큼 먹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네. 이거 지금 한번 떨어지는 것들을 보고 조금 어디 부근에서 지지가 된다 싶으면 그때 조금 들어가는 게 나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